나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. 나는 네가 정말 염치가 없다고 생각을 해. 음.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술, 담배라는 것도 솔직히 진짜 한심하고, 그런 것 때문에 집 하나 못 구해서 우리 집 와서 지내면서 그런 것까지 다 이해해주기를 바라는 네가 뭔가 좀 잘못됐다는 생각은 안 드니? 응? 어, 잘못됐더라. 아까 보니까. 아니, 우리 와이프 담배 피러 나가는데 그걸 왜 따라가? 그럼 난 뭐가 되니? 아, 아니, 그걸 왜 몰라? 방이 아무리 많고 집이 아무리 넓어도 남이 우리 집 와서 오랫동안 지내면 신경 쓰이는 법이야. 그걸 왜 모르니 너는? 어? 그렇겠지. 그래. 넌 가정이 없으니까 어, 모르겠지. 민수야, 내가 너를 우리 집에서 보내게 하는 게 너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이거 보증금에 보태서 빨리 방 찾아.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야. 어? 그리고 내가 아까 본의 아니게 좀 폭력적이었으면은 그건 내가 사과할게. 됐지? 응?